첫째, 한국 군 인력이 지난 6년간 약 20% 감소하여 현재 약 45만 명 수준입니다. 병력 부족이 임박한 안보 공백과 작전력 저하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둘째, 북한은 다가오는 한·미 연합훈련을 직접적인 군사적 도발로 규정하며 즉각적인 대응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은 일부 일정이 연기된 상태이며 긴장 완화를 위한 행보로 분석됩니다. 셋째, 한국과 베트남 지도자들은 무역, 에너지, 기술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약속했습니다. 2030년까지 양국 교역을 약 868억 달러에서 1,500억 달러로 확대하기로 했으며 10개 MOU를 체결했습니다. 넷째, 정부는 외국인 투자 유치 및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반도체 및 신재생에너지 분야 지원책을 검토 중입니다. 관련 업계와 협의가 이어지고 있으며 국가기술 전략의 중요한 축으로 추진 중입니다. 다섯째, 최근 물가 상승 압력이 완화되는 조짐이 포착되었습니다. 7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전월보다 낮아지며 인플레이션 우려 완화를 기대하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어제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어제 뉴스로 빠르게 찾아뵙겠습니다.